안녕하세요. 초캠TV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인천에 있는 코리아토우바 견인장치 장착점이거든요. 제가 이곳에서 이제 견인장치를 장착했는데 한 1년 6개월 정도 됐어요. 그래갖고 제가 다음 주 이제 좀 장거리 휴가도 가고 해서 그 안전점검도 좀 받고 견인볼 상태도 좀 확인하고 교체할까 싶어서 지금 왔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제가 승용차로 끌고 다니다 보니까 다음 주에 장거리 가야 되는데 좀 혹시나 몰라서.
여기 보시면 여기가 다 락볼트예요.
네.
일반 너트가 아니고 락너트라고 해서 풀림을 방지해주는 너트거든요.
네. 네. 아, 예, 예, 예.
그래서 일반 볼트가 좀 틀리죠.
네.
그래서 다 그래도 또 풀린 게 있나 한번 확인 좀 해드릴게요.
네. 견인장치 되게 다양하게 있네요. 소렌토, 투싼, 차종마다 이렇게 다 있네. 진열이 돼 있네. 지금 그 안에 있는 게 지금 이거랑 다 연결, 이 배랑 연결돼 있는 거죠? 그쵸? 이 안에 있는 게.
이게 다 이상으로도 다 연결되는 거예요. 잠깐만 보시겠어요?
네.
여기 요 벽면하고 요 견인장치하고 딱 밀착이 다 돼 있어요.
네.
근데 여기 봐보세요.
네.
이쪽에 이렇게 보면은 조금이라도 들뜨지 않고 다 잘 붙어 있거든요.
네, 네. 요 라인들이요, 요 라인들이.
예, 요 차체 철판하고 요 견인장치 날개하고 여기 보시면은 들뜸없이 잘 체결되어 있거든요.
네네. 네. 네네네.
이 견인장치는 아직도 짱짱하게 연결되어 있고요.
네. 네.
전기장치 테스트 한번 해드릴까요?
예. 전기장치랑 그다음에 제 견인볼 트렁크에 있거든요.
네. 예.
그거 한번 확인.
일단 이게 좌측 깜빡이고요.
네.
우측이요. 우측 깜빡이.
아,
후진. 후진.
아, 네네.
브레이크. 미등이요. 네, 브레이크. 예, 이게 표준 7핀이거든요.
네네.
예, 저기 테스터기 꽂아갖고 한번 테스트 한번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에 트레일러 보시면 되고요.
아, 네네네.
이동, 브레이크, 잡강, 우강, 후진.
아, 예. 오, 아.
정상적으로 전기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됐습니다.
그럼 뭐 교체하고 할 건 하나도 없네요. 예.
예, 예. 아니, 충분히 더 쓰실 수 있고요.
저는 견인볼 때문에 더 왔거든요.
네. 이게 좀 이렇게 까져요. 이게 도색, 크롬 도색되어 있는 건데, 이게 커플러 걸려서 회전하면서 긁히고 까져요.
네네네. 네.
새 걸로 교체해 드릴게요.
아. 이런 도구 없이 자가 교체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손으로 빼기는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죠. 이런 도구가 있어야 되는 거죠?
예, 예. 카센터 가셔가지고 좀 도구를 쓰셔야 될 거예요.
네네. <laughs> 혹시 뭐 이거 점검 비용이 발생하나요?
아닙니다.
아, 그런 건 없어요?
예, 예. 점검은 아무 때나 또 뭐, 아무 때나 오셔서 점검 받으시면 돼요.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점검 완료된 거죠?
들어가시죠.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담당자.
아, 안녕하세요.
통화.
아까 제가 전화 드렸었는데, 예.
아, 네. 전화 통화하셔가지고 나중에 또 사용하시다가 궁금하신 거나 불편한 거 있으시면 언제 전화 주세요.
네네네. 입니다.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조심하십시오, 사장님.
네. 지금 여기 안전점검 다 받았습니다. 그 견인볼은 뭐 상태가 그렇게 나쁘진 않았는데 그냥 온 김에 교체를 했고요. 교체 비용은 한 2, 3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뭐 견인 장치도 다 이상이 없다고 해서 이제 진짜 제 차량 연차 점검까지 다 받았거든요. 영월로 가족여행 여름 휴가 재밌게 다녀오겠습니다. 진짜 이제 여름 휴가 준비 끝났네요. 제가 딴 거 몰라도 애들을 좀 데리고 다니다 보니까 좀 안전에 좀 예민해가지고 <laughs> 좀 이런 거는 휴가 가기 전에 좀 점검을 받는 스타일이라 좀 트레일러라든지 차량, 그 다음에 견인장치 세 가지 점검 다 완료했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뿅!